자, 그러면 이제 디모데 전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 목사였습니다. 그래서 믿음 안에서 바울의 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의 영적 아버지가 바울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디모데나 디도나 오네시모나 바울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가르쳤던 사람들이에요. 자기 이제 특히 디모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후계자나 마찬가지죠. 바울의 후계자, 에베소 교회의 목사였습니다. 그래서 후대를 그 개인적으로 양육하는 것이 아주 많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울에게는 디모데라는 후계자가 있었어요. 근데 현대 교회들에서는 이런 디모데와 같은 후계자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우리나라는 뭐 교회라고 할 것도 없지만 그 세습을 하는 목사들이 많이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성경을 가르치거나 말씀으로 양육해서 그 사람이 목자의 자질을 갖추게 해서 이렇게 사역을 하게 하고 이런 개념이 없어요. 저희 나라 자체는. 그래서 교회가 일단 세워지고 사역이 진행되면은 그 사역 자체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다음 후대를 내다 봐야 돼요. 아무리 휴거가 가까웠고 저게 이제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고 이렇게 하긴 하지만은 내가 없을 때도 사역이 이어질 수 있도록 그 다음 사람들을 이렇게 양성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아주 중요하고요. 그 디모데 전후서를 통해서도 이제 저희가 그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일단 세워지면은 그 이후에 교회를 이어갈 만한 영적인 그 다음 세대인 디모데를 키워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기 때만 딸랑하고 끝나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선한 생활 방식을 같이 가르쳐야 돼요. 교리만 가지고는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교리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배워야 가장 중요하게 일단 혼의 구원을 받고 이단들한테 휘둘리질 않아요. 이단 사이비가 많잖아요. 그래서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풍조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교리가 정확해야 돼요. 그래서 교리가 성경이 교리서이고 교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맞아요. 근데 교리만으로는 안 돼요. 왜냐하면 교리에 합당한 생활 방식을 배워서 그리스도인답게 실천하는 걸 배워야 교회가 안정적이 되고 하나님의 사역이 비방을 받지 않아요. 행동을 개판으로 하거나 세상에서 살았던 대로 다시 이거를 그냥 걸르지 않고 살게 되면은 이 하나님의 사역 자체가 지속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탄이 끊임없이 방해하는데 죄라고 하는 것은 사탄이 발을 들여놓을 수 있는 틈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도나 목자나 모두가 다 육신적인 기질들이나 이런 거를 다 이렇게 정련되어서 그거를 불순물로서 제거를 해야 하나님의 사역도 삐그덕거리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우리가 이제 일단 이야기를 했을 때는 겉으로 보기에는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일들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것이 그냥 하나님의 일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성도가 죄와 완전히 성별되어서 주님과 교제 속에서 살지 않으면은요, 반드시 시작했던 그 일들은 삐그덕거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속성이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가 하루 이틀 살다 끝낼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우리가 단거리 질주가 아니고 마라톤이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마라톤을 하는 사람은 페이스가 중요하거든요. 앞쪽에서 그냥 온 힘을 다 써버리면 아무리 앞에서 빨리 달리고 1등을 했어도 골인 지점에 도달하지 못하면 그거 하나만한 경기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경기도 마라톤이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앞을 내다보고 지속 가능하게 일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디모데를 길러내는 것도 아주 중요한 일이고, 성도들이 성별된 삶을 살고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을 배우셔야 이 사역이 지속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을 양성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사실 저희 교회도 그것이 아주 중요한데 젊은 애들이 그냥 비실비실해. <laughs> 교회의 모습이 안 나타나. <laughs> 몇 개월에 한 번씩 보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아마 자매님 아직 얼굴도 못 본 형제가 있을 거예요. <laughs> 어쩌다 한 번씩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젊은이들을 양성하는 게 사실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설립된 첫 번째 목적은요, 성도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는 거예요. 이게 안 되면은 교회의 존립이 위험해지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제일 중요해요. 성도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는 거. 당연히 은혜의 복음 전파하고 또 그 교회의 특색에 맞게 주님께서 목자에게 주신 그 임무를 같이 수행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말씀으로 성도를 양육하는 것이고요. 특히 젊은 세대들을 길러내야 됩니다. 노력은 하고 있는데 잘 안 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디모데들을 육성해서 사역을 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사역의 선두에서 나서서 사역을 하는 분들은 형제분들이기 때문에 형제님들이 설교를 할 수 있도록 양육하는 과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형제들은 복음 설교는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구원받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 누구에게나 어떻게 구원을 받는지를 말씀으로 이렇게 딱 제시할 수 있어야 돼요. 최소한 그 정도는 돼주셔야 돼요, 모두가.
그래서 이제 설교도 앞에서 연습은 아니고 본인에겐 그게 실제니까 실제 이렇게 준비하셔서 준비가 되면은 조금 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근데 잘하시는 분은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복음 설교 반드시 하셔야 되고, 그리고 거리 설교문도 작성을 하셔서 본인이 하셔야 돼요. 한 5분 정도, 뭐 너무 거리 설교 너무 너저분하게 길면 안 되니까 3분에서 5분 정도에서 암송을 딱 해가지고 어디에서나 내가 복음 설교를 할 수 있도록 본인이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여자 같은 경우에는 설교는 하지 않거든요. 교회에서도 설교하지 않고 거리에서도 거리 설교 부담은 없어요, 여자들은. 근데 여자들은 남자들이 그렇게 할 수 있게 도와줘야 돼요. 그냥 우리 편하게 살자 <laughs> 아니고 남자가 영적으로 이렇게 바로 서야 가정이 바로 서거든요. 그래서 형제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줘야 돼요. 형제가 영적으로 바로 서야 그 가정이 정말로 든든하거든요. 근데 형제가 바로 서서 가정을 이끌어가는 가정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자들이 교회에 많이 오거든요. 왜냐하면 여자들이 그 바람이 남편에게 있게 돼 있어요. 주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이브가 저기 범죄했을 때 이제부터 너의 바람이 너의 남편에게 있다. 그러니까 항상 뭔가 원함이 있어요. 여자들은. desire가 있어요. 근데 그 바람이 남편에게 있는 거예요. 근데 남편에게서 자신의 그 바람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여자들이 바람을 채우고 싶어해요. 그래서 자신의 소망, 마음 이거를 교회에서 채우고 싶어해서 그래서 여자들이 교회에 많아요. 그리고 종교계에 여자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유가 있어요. 남자들은 혼자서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여자들은 위로받고 싶어하는 걸 좋아하고 어디에 기대고 싶어하고 자기의 마음에 뭔가를 누군가 채워주고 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교회 여자들이 많은데 일단 교회 오셔서 올바른 교회 오셨으면은 본인이 확고하게 서야 돼요. 그래서 여자들이 기대는 성향이 있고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나쁜 건 아닌데 자기가 바로 서야 남편을 바로 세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남편이 바로 서야 내 바람이 채워져요. 이 사람이 흔들흔들 해버리거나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자들이 교회에 많이 오면은 그것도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영적인 짐까지 여자들이 이제 지잖아. <laughs> 아까 저희가 말했잖아요. 직장도 얻어야 돼, 애도 낳아야 돼, 집안일도 해야 돼. 거기다 이제 교회에 오면은 영적인 짐까지 여자가 지는 거예요. 그래서 짐이 많습니다. 이 시대 여자들은. 근데 그렇게 해야 본인이 세워질 수가 있고요. 본인의 그 원함을 남편에게서 충족이 가능합니다. 그냥 둘이 그냥 세상적으로 잘 먹고 잘 살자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게 안 돼요. 항상 마귀가 이렇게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걸로 끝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디모데들을 육성을 해야 되고, 그래서 사역하는 법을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구원을 먼저 딱 받으시면 자매님이나 형제님이나 가장 먼저 외부로 이렇게 드러낼 만한 게 뭐냐면은 본인의 구원 간증을 한번 본인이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A4 용지 이렇게 한 장 정도에다가 내가 어떻게 해서 내 성장 배경이나 이렇게 해서 그 성장 배경을 쓰고 이런 것도 그 성장 배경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과정에서 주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보는 거예요. 내가 구원으로 주님이 나를 어떻게, 내가 어떤 생각을 하면 주님이 어떤 환경을 주시면서 생각을 또 이렇게 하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주님이 나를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게 내 인생을 이렇게 인도해 주셨는가를 해서 구원을 어떻게 받았고 이거를 간단하게 한두 줄로도 내가 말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성도들 앞에서도 사실은 간증이 가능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지역교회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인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오신 분들한테 이렇게 막 말을 하면 좀 신뢰가 되니까 저희가 이제 자제하고 참고 있는 것은 맞지만은 서로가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이 서로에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 성도의 교제가 가능하거든요. 구원받지 않은 사람인데 그 기독교계에 보면은 잘못되게 자기가 구원받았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구원 안 받았는데 받았다고 생각하는, 알고는 있는데 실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개인의 구주로 진짜로 마음으로 믿고 예수님을 영접한 적이 없는 그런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알고는 있어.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기 때문에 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뭐 이렇게 부활하셨대 이런 건 알아요. 근데 그게 자기하고 어떤 관계가 있고 내 죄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종교 생활을 그냥 하는 거죠. 세상에서 다른 종교인들처럼 뭐 불교도가 절에 다니는 것처럼 기독교인으로 자기가 들어와서 그냥 아무 자기 성향에 맞는 교회를 하나 찾아서 그냥 이렇게 종교 생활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원을 서로 확인해 보는 거는 사실은 필요해요. 그러니까 서로 신뢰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래서 자기 자신이 구원 간증을 한번 이렇게 A4 용지 하나에 A4 용지 하나가 되면 딱 3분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올린 구원 간증 자매님 혹시 보셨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이제 올렸습니다. 자매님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laughs> 그래야 내가 주님으로부터 뭔가 받은 거를 제일 처음으로 내가 이렇게 드러내는 거거든요. 그게 내가 이렇게 이렇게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럼 상대방도 이해를 하고, 아, 저분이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서로 이제 알아가는 거죠. 근데 신뢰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계속 자제를 하다 보니까 요즘은 이게 조금 <laughs> 뭐라 그럴까 좀 활성화가 안 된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사실은 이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매님들 같은 경우는 성경을 공부하셔서 자신의 위치를 잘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자기 은사도 이렇게 잘 찾으셔야 되고요. 형제님들은 최소한 복음 설교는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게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남자답게 처신하는 첫 번째 그 자존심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근본주의를 많이 이렇게 비판을 하기도 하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그 깊이 있는 성경 공부를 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신뢰하는 것보다 그 사역을 우선시하고. 근데 그런 그 근본주의자들의 형제들은 그런 거는 아주 잘해요. 그 거리 설교나 5분 설교나 이런 게 준비를 잘해서 잘하고, 그리고 실제 삶에 있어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처신하는 걸 참 잘해요.